빨리 떨어지겠네. 그죠? 8개나. 빨리 하라라는 뜻이에요. 일을. 빨리 신속히 처리하라는 뜻이거든요. 왜 빨리 해야 됩니까? 그럼 일이 8개잖아. 지금 당장 눈앞에는 하나의 문제만 있겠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일이 막 중복이 돼버리는 거예요. 밀어닥치는 거예요. 그걸 경고하고 있는 거죠. 그죠? 타로카드 은근히 쉬워요. 그죠? 자, 이거는 얼마나 간단해. Nine of Wands. 뭐라고 하고 있어요? 카드가. 주인공 어떻게 돼 있죠? 네? 마이크가 손이 짧아서 거기까지 못 가요. 크게. <laughs> 네. 주인공이 어떻게 하고 있죠?
잡고 있어요.
어?
잡고 있어요.
아. 자, 막대기를 잡고 기대고 있죠. 아까 완전은 일이라 그랬죠. 일이면 이 일이 다 지금 안 잡고 있어도 서 있죠. 일을 다 해결하고 지쳐서 마지막 일 붙잡고 기대고 있는 거죠. 얼마나 지쳤으면 머리에 붕대를 했겠어. 그죠? 제가 이번에 대입시험에 붙겠습니까? 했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턱걸이 간신히. 오만 노력을 다 했을 때 간신히 <laughs> 붕대 감고 코피 흘려가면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붙긴 붙는 거예요?
붙긴 붙어야죠. 예. 이게 만약에 막대기가 부러졌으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일적으로 보세요. 어떻게 일적으로요?
예?
잡으로요.
일적으로는 만약에 사업이면 오만 노력을 다 한 후에 성취한다가 돼요. 굉장히 힘들게. 만약에 실패한다라는 의미는 이 카드가 뒤집어졌을 때예요.
나머지 일들은 그럼 잘 서 있으니까 잘 된 거예요?
그렇죠. 이 문제들을 해결한 다음에 마지막 일을 쥐고 있는 거거든요. 이해가 안 가시나요?
이게 가요.
자, 이게 Ten of Wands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의 의미입니다. 막대기 10개를 갖다 쥐고 가는데 그림을 보자고요. 얼마나 힘들어. 허리가 꼬부라졌어. 그죠? 불쌍하죠. 근데 이 카드를 들고 일을 실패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에 대해서 물어볼 때. 아까 저분처럼. 근데 이거는 실패라고 한다면 막대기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막대기가 떨어뜨렸거나 부러졌거나 10이라고 했는데 9개밖에 없다. 그러면 이거는 실패하는 겁니다. 10개를 다 지고 가고 있죠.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지만 힘들게 한 다음에 성공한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장사를 해서 이익을 보겠습니까? 물론 보긴 하지만 아마 어마어마하게 힘들 겁니다. 라고 하죠. 아시겠어요?
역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역방향이 되면 그 의미가 반대로 쏟아져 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겠죠? 실패가 됩니다. 노력 후에 실패가 되겠죠. 자, 그래서 완드를 한번 살펴봤어요. 그 다음은 컵. 컵은 이제 감정을 뜻해요. 마음을 담는 그릇. 마음을 담는 그릇이다. 감정이다. 그 다음에 기분 이런 걸 뜻합니다. 잠깐만. 예. 그래서 여기 카드를 보면 컵을 다 들고 있죠. 그죠? 이 집 분위기 어때요? 좋죠. 네. 특별히 카드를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는데 잘 못 읽겠다. 그러면 분위기 좋으면 좋다 그러세요. 그림이 일단 괜찮아. 그러면 잘 될 겁니다. 좋아요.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망토 입고 지금 응? 고개 푹 숙이고 있고 그러면 좀 어렵겠는데요. 다시 질문해 보시죠. 이렇게 말을 돌려. 자, 여기는 사람끼리 일단 화합이 일어나고 있죠. 그죠? 여기도 이제 세 사람이 화합하죠. 여기는 컵 쏟아놓고 울고 있죠. 이렇게 그 분위기와 주인공이 무엇을 하는지를 계속 살펴보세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서 제 책의 뒷부분 해석되어 있는 거 예제로 그렇게 뒷부분 해석되어 있는 걸 읽으시면 왜 이 카드를 그렇게 해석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네. 책 없으신가요? <laughs>
네.
없으셔? <laughs> 네, 괜찮습니다. <laughs> 자, 이거는 이제 펜타클스예요. 펜타클스는 뭘 뜻하냐 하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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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요즘 사회에서 물어보는 가장 많은 질문. 저 돈 언제 벌어요? 두 번째, 인맥을 뜻하기도 합니다. 요거 연애운 볼 때 이렇게 뒤집어져서 나오는데 질문을 저 여자친구 집에 인사하러 가도 될까요? 뒤집어져서 나오면 안 가는 게 좋아요. 욕먹어요. 인맥도 뜻하거든요. 자, 요 집 한번 구경해 볼까요? 요 집 구석 아주 분위기 좋네. 그죠? <laughs> 한번 보죠. 그림이 어떤가? 응? 이 카드입니다. 한번 리딩을 해보죠. 카드를 읽는다라는 건 당신의 그 에스퍼적인 능력을 통해서 읽는 게 아니고요. 그냥 그림을 읽으세요. 자, <laughs> 보이는 대로.
응? 아, 안 보여? <laughs> 아, 나 참. 한겨울에. 어? 신발도 없잖아. 어? 거지잖아, 거지. 거지 둘이 걸어가고 있어요. 춥고 배고픈데. 성냥팔이 소년. 보면 이제 창문 너머에 이렇게 가족들이 음식 먹고 있죠? 돈은 어디 있나요? 창문에 걸려 있죠. 그죠? 그러니까 주위 환경은 다 네, 풍요로운데 나만 거지예요. 그래서 이제 연애 문제 물어볼 때 이런 카드 나옵니다. 제가 이 남자친구랑 사귀면 좋을까요? 탁 나와요. 남자친구가 돈이 없어서 가난한 데이트를 많이 하게 됩니다. 가난한 데이트, 이게 여자고 이게 남자거든. <laughs> 나중에 카드를 보시라고. 거기에 딱 카드 보시면 이게 여자고 이게 남자예요. 얼마나 가난해. 아시겠죠? 자, 자, 계속 이렇게 슬픈 것만 나오네, 카드가. 그래서 기쁜 것 좀 봅시다. 자, 이거 한번 보죠. Ten of Pentacles예요. 여기에 뭐가 나와 있죠? 환경을 한번 읽어보죠. 노인도 있고 젊은 사람도 있고 개도 있고 애기도 있고 정원은 만발했고 뭐 부잣집이고, 그죠? 뭔가요? 그렇죠. 풍요로운 것을 혼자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예, 그 단체나 모임 자체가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비교를 한다면 이게 Nine of Pentacles인데 이거는 이 여자 혼자 풍요로워요. 그죠? 여기는요. 예, 그렇습니다. 화합의 의미가 더 강하죠. 이런 그림들의 차이는 계속 공부하시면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걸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빨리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연습으로는 안 돼요. 상담을 하세요. 친구 거, 엄마 거, 동생 거 봐주세요. 틀려도 돼. 점집들 많이 가보셨죠? 네, 점집에서 점쟁이가 다 맞춰준 적이 몇 번 있어요? 없죠. 그렇다고 고소했어요? 안 했죠. 본인들이 점을 보신 다음에 점이 틀리셔도 고소 안 당해요. 그냥 보세요. 아셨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전화 옵니다. 피드백이. 언니 그거 틀렸어. 미안해. 끝납니다. 어쩌라고? 고소할래? 고소 안 당하니까 절대 쫄지 마시고 자신 있게 점을 보세요.